우리 회원이 <laughs> 어떻게 니트로 서커스 착한 버기, 착한 트럭이 지금 이거 말고 이거 있어요. <laughs> 재밌죠? 굴려보세요. 그래서 솔직하게 토크를 하죠. 리얼 토크.
아,
어때요? 속도가 마음에 드세요? 6셀 하니까?
그래요? 솔직히 얘기해서 아, 배터리 다 했다.
네. 네. 빠져 없어요?
아우, 뭐, 예.
아, 아쉽다.
아, 니트로 서커스 사긴 오늘 이건 샀는데 땡기긴 이게 더 땡기네.
진짜 시원하게 땡기니까요.
네.
진짜 잘 달린 것 같아요, 여러분.
아, 진짜 속도감이 웬만한 뭐 투어링 저러거로
예. 그러니까요. 투어링이 진짜로 저리 갈 정도로 괜찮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뭐 리얼 토크니까요, 여러분들. 일단 뭐 두 차 다 좋은 차인데, 일단은 몬스터가 인기가 있어요. 사람들이 많이 타는 게 솔직히 몬스터예요. 시장은 몬스터가 커요. 근데 또 의외로 이제 또 착한 트럭이라든가 착한 버기가 있는데, 또 6셀로 땡기는 얘를 또 제가 또 손맛을 보니까, 아, 얘를 또 잊을 수가 없네요.
속도감이 워낙 좋아서
예. 완전히, 예.
초반에는 제 생각에는 아마 처음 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.
예, 예.
컨트롤이 안 될 것 같은데.
빨라서, 그쵸. 처음 하신 분들은 빠를 것 같고, 처음 하신 분들은 착한 몬스터를 해가지고 약간 그 경사진데라도 언덕배 같은 거 올라갈 수 있고, 속도를 이제 손가락이 좀 된다. 그러면 이제 바로 이제 차를 수 있습니다. 자, 하여튼 뭐 두 가지 다 괜찮은 차니까요. 여러분 다 한번 이용해주세요. 자, 이거는 더블 인사하겠습니다. 시작했습니다. 끝.